이십삼 일 국민의힘 육 일 지방선거 대구시장 경선에서 홍준표 의원, 강원지사 경선에서 김진태 전 의원이 선출되면서 정치권에선 이른바 윤심, 윤심, 박심, 박심, 은 미풍에 그쳤다는 말이 나왔다. 전날 경기지사 경선에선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 대변인을 지낸 김은혜 의원이 윤심을 등에 업고 유승민 전 의원을 꺾었다는 평가가 나왔지만 대구나 강원에선 달랐다는 것이다. 국민의힘 관계자는 결국 외풍보다는 대중인지도 등 후보 경쟁력에서 갈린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다. 삼 파전으로 치러진 대구시장 경선에선 사면 복권된 박근혜 전 대통령의 정치적 영향력이 어느 정도 발휘될 것인지가 관심이었다. 선거의 여왕으로 불리던 박 전 대통령은 유영하 변호사의 후원회장을 맡아 선거를 측면 지원했다. 유 변호사는 박 전 대통령 법률 대리인을 지냈다. 여기에 박근혜 정부 청와대 정무수석을 지낸 김재원 전 최고위원도 가세했다. 김 전 최고위원은 윤석열 당선인과의 교감을 앞세우기도 했다. 유 변호사와 김 전 최고위원이 경쟁적으로 박 전 대통령이나 윤 당선인과의 관계를 활용하자 홍 의원은 대구시장 경선이 정책 대결이 아닌 박심, 윤심 타대 선거가 되고 있어 유감이라며 저는 오로지 홍심, 홍심으로만 심판을 받겠다고 했다. 김 전 최고위원과 유 변호사는 후보 단일화를 시도했지만 이마저도 무산되면서 결국 홍심을 넘어서지 못했다. 홍 의원은 사십구 점 사육 퍼센트, 현역 의원 출마 및 무소속 출마 이력 감산 점 십 퍼센트 반영을 얻어 김 전 최고위원 이십육 점 사삼 퍼센트, 유 변호사 십팔 점 육이 퍼센트를 여유있게 누르고 후보로 선출됐다. 지난 대선 경선에선 일반 국민 여론조사에서 승리하고도 당원 투표에서 밀리며 윤 당선인에게 패했지만 이번엔 윤심과 당심을 모두 잡은 완승이었다. 경선 결과는 책임당원 선거인단의 유효투표 결과와 일반 국민 대상 여론조사 결과가 각각 오십 퍼센트씩 반영된다. 국민의힘 관계자는 유 박심을 내걸었지만 이 위도 아닌 삼 위에 그친 걸 보면 돌풍이 아닌 미풍으로 보인다고 했다. 강원지사 경선 역시 김진태 전 의원이 기사회생하면서 윤심의 벽을 넘어섰다는 평가가 나왔다. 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지난 십사일 김 전 의원의 과거 오일팔 민주화운동 비하 발언 등을 문제 삼으며 김 전 의원을 공천 배제, 컷오프 하고 윤 당선인의 티비 토론을 담당했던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를 단수 공천했다. 각종 여론조사에서 선두를 달렸던 김 전 의원이 경선 기회도 얻지 못하자 당 안팎에선 윤심이 작용한 것 아니냐는 뒷말이 나왔다. 논란이 커지자 공관위는 김 전 의원의 재심 신청을 받아들이며 단수 공천을 번복하고 다시 경선을 치르기로 결정했다. 공관위는 대신 김 전 의원이 과거 오일팔과 불교 관련 발언에 대해 대국민 사과를 요구했고 김 전 의원은 즉각 사과했다. 결국 강원지사 경선에서 김 전 의원이 오십팔 점 이구 퍼센트를 얻어 황상무 전 케이비에스 앵커 사십오 점 팔팔 퍼센트, 신인 가산점 십 퍼센트 반영을 누르고 후보로 선출됐다. 앞서 발표된 충청이나 경기 경선에서 윤심이 작용했다는 평가와는 상반된 결과로 해석된다. 충북지사 후보로는 윤 당선인의 특별고문인 김영환 전 의원, 충남지사 후보로는 윤 당선인의 출마 요청을 받은 김태흠 의원이 각각 선출됐다. 특히 경기지사 경선에선 초반 우세했던 유승민 전 의원이 당선인 대변인을 지낸 김은혜 의원에게 역전패하면서 윤심 영향력이 확인됐다는 말이 나왔다.